네, 오늘은 그 차량용 그 무선 충전 거치대, 어, 이것을 한번 리뷰를 좀 해보겠습니다. 아, 보통 이제 그 차량에다가 그 충전하는 거치대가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어, 제가 이번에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 에어컨 그 송풍구 있잖아요. 거기다 이제 걸어서 쓰는 거치대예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흔히들 이렇게 생겼는데 한번 박싱을 풀는 것부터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제품들이 한 싸게는 한 이만 원, 비싸게는 한 사, 오만 원 넘어가는 제품들까지 있는데, 음, 예, 이 제품 여기 지금 본체가 이렇게 생겼고요. 어, 이 본체 같은 경우는 예, 그 자동으로 이 기기를 인식을 해가지고 이 좌우로 오픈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아래쪽에 보면은 그 핸드폰을 받치는 그 받침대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런 제품도 중요한 게 여기 보면은 좌우에 이렇게 스폰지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어야지만 이게 이제 그 핸드폰에 기스가 안 나고 사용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이 바닥에 보면 아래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끔 이런 제품 중에 이 아래쪽에 이 받침대가 없어가지고 이게 이제 오작동을 일으키거나 헐거워지면은 핸드폰이 아래로 이렇게 빠져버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어, 나중에 이제 설치를 해보겠지만 이쪽에는 그 다시 이 핸드폰 잡은 고리를 해제하는 버튼이, 물리적인 버튼이 따로 있고, 어, 보통 이제 요즘 이런 제품들은 요 아래에 센서가 하나 내장이 돼 가지고 적외선으로 이렇게 물체가 움직이고 안 움직이고 하는 그거에 따라서 얘를 열어주고 잡아주고 하는 그런 형태가 되는데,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이제 오작동이 있을 수 있어요. 사람 손이 가까이 간다거나 아니면 핸드폰을 여기다 걸어놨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열려가지고 자동으로 빠진다거나, 아, 그래서 이제 요즘에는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한, 예를 들면 핸드폰에 들어있는 칩을 인식을 해서 그거에만 작동을 하게 만들거나, 아니면 또 다른 반도체를 인식해서 하는 방법, 뭐 그런 등등의 방법을 사용해서 이 오작동을 방지하는 그런 이 차량용 무선 충전기가 요즘에 이제 좀 팔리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이제 싸게 파는 그런 우리가 직구하는 그런 제품들은 대부분 그냥 아까 설명드린 적외선 방식이라서 처음에 이제 사가지고 이런 걸 안 쓰시던 분이 쓰면 편하긴 한데 결국에 이제 고장이 좀 금방 나게 되는 그런 상황이 돼요. 자, 요 본 제품, 요 본체하고 그 다음에 박스 안에 보면은, 네, 요거는 이제 그 고리, 저기 그 송풍구에다가 직접 연결하게 되는, 이렇게 왼쪽으로 돌리면 이게 요 앞으로 이렇게 전진하게 되고요. 아, 여기 보면 이제 이게 만약에 이게 송풍구라고 하면은 요 송풍구에다 이거를 딱 걸어서, 예, 요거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거를 이제 고정을 이렇게 시키는 이런 형태로, 그럼 이게 움직이지 않고 튼튼하게 되겠죠. 예, 이런 형태로 사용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요 송풍구에 거는 요 고리가 하나가 있고요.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저희 동호회에서 별도로 요거는 이제 저희 차에 맞게끔 맞춘 그런 송풍구 모양 형태예요. 원래 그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에어컨에다가 송풍구에다 이렇게 거치를 하게 되면 이 본체하고 핸드폰 자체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자꾸 이게 앞으로 이렇게 쓰러지는 형태로 이렇게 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송풍구를 좀 보호하는 측면도 있고, 아니면 좀 더 단단하게 잡아주기 위해서 요즘에 그 유행하고 있는 쓰리디 프린터로 이렇게 차량에 맞게끔 딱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본 건데, 요거는 이제 기성품은 아니고 저희 동호회에서 만든 거니까 요거는 이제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 그런 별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가격은 얼마인가요?
아, 요거는 저희가 동호회 사람들끼리 해가지고 그냥 무료로 했는데, 어, 이분이 지금 요거는 한 만 오천 원 정도 받고 파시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요거는 제가 또 나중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어, 그 다음에 이건 이제 별도로 추가 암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여기에 이렇게 연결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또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렇게 좀 왔다 갔다 쓸 수 있게 하는 거고, 아니면 다이렉트로 여기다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 구의 사이즈는, 어, 전 세계 공통 사이즈들이 있습니다. 유니버설 사이즈가 있어서, 어, 대개 이렇게 생긴 모든 제품들은 요 크기가 맞아요. 그래서 아예 이제 이런 형태 쓰리디 프린터로 이거를 출력을 해서 그냥 이거 일체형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거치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어, 이따가 설명을 드릴 거는 요거는 이제 우리가 기성품을 사서, 어, 차량에 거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연히 하나가 더 있어야 되는 게 설명서도 있을 테고, 그 케이블 충전하는 게 필요하겠죠. 예, 이거는 이제 이 제품의 이제 설명서고, 뭐 자세한 거는 필요 없는데 여기 보시면은 감지 방식의 에프오디라고 되어 있는 게, 어, 요거 이게 이제 아, 이게 그, 어, 이게 제가 기억이 안 나네. Foreign Object Detection인가? 어쨌든 이 외부 물질이 이 핸드폰일 경우에만 반응하는 그런 감지 방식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손이나 이런 동작으로 열리고 닫히는 게 아니라 핸드폰을 거치했을 때만 이게 열리고 닫히니까 오작동의 확률이 훨씬 줄어듭니다.
어, 신기하겠다.
네, 그리고 여기 보면 출력이 오 와트, 칠 점 오 와트, 십 와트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어, 이게 지금 무선 충전이 되는 핸드폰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갤럭시 에스 세븐 이후, 이후 것들, 그리고 또 아이폰 최신형들은 다 무선 충전들이 되는데, 어, 갤럭시 시리즈는 십 와트 정도가 십이 와트까지인가요? 십 와트까지인가요? 가 무선 충전, 고속 무선 충전을 하는 것이고, 또 이 아이폰 계열은 칠 점 오 와트 이상의 고속 무선, 무선 충전을 하는 거라서 그냥 일반 충전보다는 이렇게 십 와트 이상, 칠 점 오 와트 이상을 지원하는 그런 제품을 사는 것이, 어, 그냥 일반 무선 충전이 아닌 고속 무선 충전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나중에 저희가 하면서 설명을 드리고요. 자, 요 제품은 그 차량용 저기 우리 전원, 네, 유에스비 오 볼트로 인가하는 요 전원을 차량용 거, 거기다 꼽아, 꼽고, 그 다음에 얘를, 예, 여기다가 이렇게 꼽아서 이렇게 하면 이제 나중에 여기서 전원이 인가가 돼 가지고 여기에 이제 작동하게 되는 그런 원리로 되어 있고요. 실제로 그 차량용 그 소켓에다 꼽는 그 컴퓨터는 지금 이 제품 안에 포함이 안 돼 있는데, 그건 이제 제 차에 있으니까 나중에 이제 설치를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복싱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거치대를 설치하기 위해서 초록이 푸른 야외로 나왔습니다.